할렐루야. 같이 은혜 받게 돼서 반갑습니다. 에, 헬스장에 갔더니 예, 새로운 저울을 갖다 놨대요. 그래서 옛날 저울은 몸무게만 가르쳤는데 이제는 말로 가르쳐주는 최신형 전자저울로 옮겨놨대요. 한 사람이 그 전자저울로 올라갔더니 당신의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한 뚱뚱한 아주머니가 그 저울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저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일 인용입니다. 한 사람은 내려가 주세요. <laughs> 여기는 다 <laughs> 날씬하신 분들만 계셔서. 음, 지난 시간에 복을 담는 그릇, 실천하는 삶에 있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신앙생활이 아니라 생활신앙이 되자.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삶의 복을 담아주시냐면 지난 시간에 축복을 담는 그릇, 예배하는 삶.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하면 하나님은 그 예배 가운데 만나주시고 예배 가운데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음성 들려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하는 삶이 하나님의 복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랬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다른 거 하지 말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의 삶에 복을 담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는 축복을 담는 그릇, 두 번째는 순종하는 삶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그 말씀이 내 귀에 들어와서 내 가슴에 심겨지고 그 말씀이 내 삶의 실천이 되고 할렐루야. 그렇게 순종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모든 일이 협력해 선을 이루도록 인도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담는 그릇, 순종하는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이 내 속에서 믿어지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나갈 때 여러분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에서 그 백성들이 영원토록 주인이 될 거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축복을 담는 그릇, 가르치고 배우는 삶 그랬어요. 열심히 가르치고 열심히 배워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영의 양식을 삼고 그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힘을 얻고 할렐루야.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가르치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세계에서 위대한 민족이 될 수 있었던 것, 세계를 움직이는 그 뛰어난 사람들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은 끊임없이 그 율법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토론하고 그 말씀으로 날마다 날마다 던져볼 때 그것이 저들의 축복을 담는 그릇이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축복을 받는 것도 중요한데 지키는 건 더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축복을 받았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저 애굽에서 종소리하고 맨날 노예로 살아야 될 백성들이 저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그 가나안 땅을 잘 지키고 그 축복을 잘 지켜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축복을 잘 못 지켰잖아요. 그래서 그 땅에서 쫓겨나고 이천 년 동안 헤매서 떠도는 민족이 돼버렸잖아요. 얼마나 안타깝냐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축복을 잘 지켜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잘 지켜서 여러분 그것이 축복의 큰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손 대대로 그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자손 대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동네 가보면 이, 이 서도리 가보니까 막 고목나무들이 막 있더라고요. 서낭당 나무들 그러잖아요. 이 서낭당 나무들을 보면 속이 시커멓게 다 타 있다는 거예요. 왜 타 있냐면 동네 사람들이 음식 갖다 놓고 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애기 낳게 해주세요. 그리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병 고쳐주세요. 그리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농사 잘 되게 해주세요. 아 그런데 들어줄 수가 없어갖고 음식은 받아 먹었는데 못 들어주니까 속이 타가지고 새카맣게 됐대. 그런데 하나님도 속이 새카맣게 탔대요. 왜 그러냐면 성도들이 철야하면서 울고 금식하면서 울고 일천번제 하면서 울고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고민이 많으셔갖고 속이 새까맣게 탔대요. 하나님이 이거 기도를 이거 들어줄까 말아주, 말을까, 들어주면 이 축복을 받아갖고 잘못될까 봐 못 들어주겠고 안 들어주면 또 안타깝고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속이 새까맣게 탔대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 들으시면서 이거 들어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하다가 속이 새까맣게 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보면 모세의 고민이 나와요. 모세의 고민이 뭐냐는 거예요. 모세가 뭐 때문에 고민해요? 오늘 신명기를 기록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세대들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이 신명기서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광야 이 세대들이에요. 지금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모세의 마음이 타요. 왜 타는가 하면 오늘 본문 이 십오 절의 제일 마지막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 그 선물을 받아서 축복을 받았는데 그 축복을 잘못 지켜가지고 오히려 축복이 독이 되어서 그 땅에서 쫓겨나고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진멸해 버릴까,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을 잘 차지하고 하나님 주신 축복을 잘 지키는 그런 백성들이 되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어떻게 하는 것이 잘 지키는 길인가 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잘 지켜서 자손 대대로 그 축복을 누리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모세는 염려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잃어버릴까 너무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을 잃어버리지 말고 잘 지키는 거. 이렇게 지켜라 그래요. 첫 번째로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축복을 잘 지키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것에 감사하고 살면 하나님은 그 축복이 더 커지게 만들어요. 감사하면요, 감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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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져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고 그 은혜를 누리고 살려면 뭐 하면 살면 된다고요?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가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네가 건축하지 않고 네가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집에 가득해서 얻게 하고, 내가 파지 않은 우물을 네가 솟아나서 차지하게 하고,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너를 배불리게 먹게 하실 때에, 내가 수고해서 그 땅을 얻은 게 아니에요? 내가 수고해서 건축하지 않은 거예요. 그 집이, 그 성읍이. 내가 이 채우지 아니했는데 내 집이 가득 채워졌어요. 하나님이 채워주신 거예요. 내가 파지 않았는데 우물을 생겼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포도원 감람나무 내가 심지 않았는데 그것이 하나님께 내게 주신 거예요. 이거 은혜로 주신 거예요. 거저 주신 거예요. 내가 건축하지 아니하고 내가 채우지 아니하고 내가 파지 아니하고 내가 심지 아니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거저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가나안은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가나안은. 가나안은 이스라엘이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를 주셨는데 그 누구 때문에 주신 거예요? 아브라함 때문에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신실하셔서 너희들에게 그 땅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한 것만 같으면 그 땅의 주인들 자격도 없어요. 광야에서 한 일만 생각하면 하나님이 속이 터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너희들에게 파지 않고 세우지 아니하고 채우지 아니하고 심지 아니한 것들을 거저 주시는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한 그 약속 때문에 내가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는 거예요. 거저 주신 거라는 거예요. 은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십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한 땅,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 약속을. 여러분 광야에서 한 일 생각하면 여러분 벌받아도 마땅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저 선물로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거저 주신 거예요. 여러분 거저 주셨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감사하며 살아야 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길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늘 지금 누리는 것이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된 것 같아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은혜로 내가 주, 내게 주신 거예요. 내가 수고하고 노력한 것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든 것도 때가 맞아야 되고, 여러분 내가 수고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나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들은 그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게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거예요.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한 그 신실하심으로 이루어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잊지 말고 늘 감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주인이 되고 그 땅에 여러분 자손 대대로 여러분 그 축복을 누리려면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감사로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에 감사로 채우고 할렐루야. 우리 가정에 감사로 채우고 할렐루야. 여러분 늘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할렐루야. 늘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로 채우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감사로 더 풍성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고 범사에 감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바라보고 또한 주실 것을 기대하며 우리는 감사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이 가나안의 주인이 되는 길이라는 거예요. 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의 주인이 되지 못하고 쫓겨나느냐면 감사하지 못하고 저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조금만 힘들어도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그것이 독이 되어서 저들을 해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늘 하나님 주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주실 것을 기대하며 우리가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이 더 풍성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 주신 그 은혜와 축복을 지키는 길은 겸손하는 거라는 거예요. 뭐 해야 된다고요? 겸손이에요.
십이 절에 너는 너는 뭐하고? 조심하여. 그래요. 조심하라는 거예요. 너는 조심하라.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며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라. 하나님 앞에 선서하고 여러분 그것을 신실하게 그 선서를 지키라는 거예요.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 생활이 넉넉해지고 평안해지고 또 살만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하고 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만해지고 풍성해지고 이제 넉넉해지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뇨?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 것 같은 거예요. 그러므로 모세는 너는 배불리 먹게 하실 때 너는 조심하여 그래요. 십일 절 마지막에 보면 너를 내가 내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 너는 어떻게 하라고요? 조심해. 이게 내가 배불러지고 살만해지고 풍성해지면 그때가 뭐 할 때라고요? 더 겸손할 때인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들은 권세를 얻고 힘을 얻고 돈이 생겨지면 교만해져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힘이 생겨지고 돈이 있고 가진 것이 넉넉해지고 그러면 여러분 교만한 마음이 싹 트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넘어지는 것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권세를 얻고 더 힘을 얻고 더 부해지고 그때가 어떻게 하라고? 더 조심하여. 할렐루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배불리 먹게 하실 그때가 바로 뭐 할 때라고요? 겸손할 때, 조심할 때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지키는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셨을 때, 권세를 주셨을 때 그때 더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그 뿔을 더 높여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 뿔을 더 높여서 더 존귀하게 하세요. 하나님이 내게 물질을 주셔서 더 풍성케 하셨을 때 그때가 더 겸손해지면 하나님은 그를 더 지경을 넓혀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내게 여러분 능력을 주시면 그때가 더 겸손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지키고 그것이 축복의 통로로 사는 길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왜 사람들이 살면서 실패하고 왜 사람들이 살면서 여러분 잘 나가던 사람이 한순간에 무너지냐는 거예요. 교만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먹게 하실 때, 배불리 먹게 하실 그때 너는 조심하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늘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더 여러분이 잘 나갈 때가 그때가 더 어떨 때요? 조심할 때고, 우리가 더 풍성할 때 그때가 더 조심할 때고, 더 권세를 얻었을 때 그때가 더 조심할 때고, 더 힘과 능력이 있을 때 그때가 더 겸손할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겸손한 사람을 들어서 존귀하게 하시고 뿔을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삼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나안의 축복을 잃어버리지 말고 그 축복을 잘 지켜서 자손 대대로 그 축복의 주인이 되려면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잠언서 삼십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솔로몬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주소서. 내가 혹시 배불러서 하나님 모른다 할까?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내가 가나안에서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너무 가난하게도 마시고 너무 부하게도 마시고 하나님 일용할 양식으로 내게 채워주세요. 이게 솔로몬의 기도예요. 여러분, 얼마나 겸손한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겸손하면, 우리가 겸손히 자신을 낮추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를 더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하나님이신 더 큰 축복으로 그를 채워주시고 능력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신 축복을 지키는 두 번째는 겸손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항상 배불리 먹을 그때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때 조심해야 되고 그때 더 겸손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더 존귀하게 하실 것이고 더 풍성하게 할 것이고. 할렐루야. 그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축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십사 절 십오 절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지키는 세 번째 원리를 그렇게 소개해요. 십사 절 십오 절 자족하라. 뭐 하라고요? 자족하라는 거예요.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불행해지냐면 만족할 줄 모르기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욕심과 욕망이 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것으로 어느 정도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주시면 그것으로 만족할 줄 알고 그것으로 자족할 줄 아는 마음. 여러분, 이게 복을 받은 마음이에요. 할렐루야. 끝없는 욕망과 탐욕에 빠져있으면 그건 사탄이 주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생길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심야 예배를 다 수요 성령 예배를 다 오신 분들 알아요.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네요. 할렐루야. 네, 그런 마음이, 그런 탐욕이, 그런 정욕이 내 속에 들어올 때마다 사탄아 물러가라 할렐루야, 이렇게 이겨야 돼. 자족하는 마음, 이게 바로 복을 담는 마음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지키는 길이에요. 할렐루야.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내 사면에 있는 백성들의 신을 따르지 말라 그래요. 왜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따라가냐면 지금 것보다 더 잘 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충분하잖아요. 예수님으로 충분해요. 할렐루야. 아멘도 안 하시네. 아직도 더 목말라요? 아직도 더 나는 목마르다. 이 히딩크. <laughs> 네. 여러분, 예수님 한 분으로 우리는 충분해요. 할렐루야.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해요. 근데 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 우상에게 가냐면 자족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더 욕심과 더 욕망이 그들의 마음을 저 우상에게로 이끄는 거예요. 그래서 바알을 따라가고 아스달을 따라가고 암몬을 따라가고 그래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암몬에게 자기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 얼마나 미련한 일이에요. 무엇에 눈이 멀면, 욕심에 눈이 멀면 그러는 거예요. 사람이 욕심에, 욕심에 눈이 멀면 자식을 갖다가 몰록에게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 욕망으로 눈을 멀게 하면, 사탄이 욕망으로 눈을 멀게 만들면 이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 이 판단할 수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어리석게 하는 거예요. 몰록에게 제사를 드리고 바알을 쫓아가서 그 바알 신전에서 그, 그 음탕한 제사를 드리고, 바알 제사에, 이 바알 성전의 제사는 음탕한 제사예요. 바알 신과 저기 아스다롯이 성적으로 결합해야 풍성하게 복을 받는다는 종교가 바알 종교예요. 이 가나안의 종교예요. 저게 애굽의 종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바알에게 가서 어, 이 우상을 섬기고 아스다롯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더 큰 것으로 그 욕망에 불이 붙으니까, 탐욕에 눈이 멀어버리니까 바알에게 가고 저 몰록에게 가서 그렇게 어리석고 미련한 길로 가는 거예요. 그 순간에는 내가 지금 뭘 하는지를 몰라요. 욕망에 눈이 멀고 정욕에 눈이 멀면 그러는 거예요. 자기 가정, 자식들 눈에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욕망에 눈이 멀면 그러잖아요. 자식이 눈에 보이면 못해요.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자식이 눈에 보이면 그렇게 못해요. 내 아내가 눈에 보이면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욕망에 한번 눈이 멀면 안 보여요. 자식이고 뭐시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는 거예요. 한번 욕망과 탐욕에 눈이 멀면요, 이러면서 세상에 별소 옆에서 별소리를 다 하고 말려도 소용없어요. 막 옆에서 죽인다고 이혼한다고 해도 가서 투자해요. <laughs> 갖다 투자한다니까요. 막 예? 갖다가 다 꽂아 넣어가지고 나중에 다 널리고 나서 이제 그때 정신 들고 나면 내가 왜 그랬던지, 내가 왜 그랬지 그때 이런다니까요. 욕망과 욕심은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다 까먹어버리게 만들어요. 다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축복을 잘 지키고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 너희들이 수고한 거 아니지 않냐. 우물 니들이 판 것도 아니고 농사 지어서 지금 너희들이 포도나무 심어서 가꾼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거저 주신 거니까 거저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뭐 하라고요? 감사하고. 할렐루야.
너희는 배불러게 먹고 하실 그때 네가 힘 있고 능력 있고 부해지고 그때가 더 조심하고 더 겸손할 때다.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지키는 길이고 축복의 통로로 사는 길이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하나님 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너의 욕망과 탐욕을 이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하나님 주신 축복을 지키는 길이고 축복의 통로로 사는 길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 오늘 우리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건 다 아는 이야기잖아요. 늘 하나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늘 겸손하고 주신 것으로 늘 만족하고 자족하는 삶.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또 원하시고 기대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가는 그곳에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요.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곳에는 여러분 시온의 강물이 막 흘러 들어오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금년 한 해 동안도 여러분의 가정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쳐 들어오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날 구원하신 감사 찬양하겠습니다. 날 구원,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에 응답하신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의 길가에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가시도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 이 귀한 은혜로 우리를 살게 하십니까? 오늘 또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로 우리가 하루를 살고 그 은혜로 인하여 오늘 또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세어보게 하시고 오늘 그 은혜로 인하여서 견딜 수 없는 기쁨이 우리 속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를 사는 동안에 아버지 우리를 붙드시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늘 겸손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 욕망이 싹틀 때마다, 우리 안에 정욕이 싹틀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물리쳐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검으로 물리쳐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신 은혜 만족하고 자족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더 존귀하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 동안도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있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복된 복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있습니다. 주의 종들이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